이렇게 보면 여기 사이에 별로 남지 않는 부분은 알아서 이렇게 대충 이렇게 반 정도 절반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얘네들은 짝이 맞아야 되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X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해놔주세요. 역시 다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짝을 맞춰서 잘라둡니다. 짝을 맞춰서 잘라둘게요. 자, 이렇게 모두 잘라졌고요. 잘라놓은 상태에서 잘 보관을 해주세요. 이렇게 올려서 보시면 이렇게 해서 보면 두 개 이쪽으로 그림이 비쳐 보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잘 맞춰보세요. 최대한 잘 맞춘 다음에 얘를 시침핀으로 군데군데 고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해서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 해준 다음에 기화성 펜이나 원단용 수성용 펜으로 이렇게 바느질할 부분을 표시를 해줍니다. 선을 이 과정을 생략을 하셔도 되는데요. 초보자분들은 가급적 가능하면 선을 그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선을 그어주실 때는 여기 보시면 여기에 바짝 그어주시는 게 아니라 한 2, 3mm 정도 안에 들어간 위치에 선을 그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바느질을 하고 뒤집었을 때 이 흰색 부분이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전체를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화성 펜 같은 경우에는 바느질을 하면서 그어주셔도 됩니다. 오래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지워지기 때문에 전체를 작업해 둘 필요는 없습니다. 먼저 작업을 해줄 부분을 주의하실 점은 여기 보시면 창구멍을 이쪽에다가 남겨주시는 것이 좋아요. 초보분들은 창구멍을 조금 크게 남겨주시는 것이 솜을 넣을 때 조금 유리할 거고요. 한 다음에 이제 바느질을 해줄게요. 바느질을 할 때는 이게 빨간색이니까 가급적 같은 빨간색으로 작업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늘에 실을 깨워왔고요. 그러면 바느질을 해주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여기 창구멍 시작하는 부분부터 바느질을 해주는데 여기서는 시작을 했을 때 이렇게 바로 박음질을 하지 않고 여기서 제자리 바느질을 두세 땀 정도 해주세요. 그래야 솜을 넣으면서 이 틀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두세 땀 정도 해주었으면, 제자리 바느질을 해주었으면 이제 박음질을 해줄게요. 빨리 작업을 하고 싶으신 분은 홈질을 하셔도 되는데요. 홈질을 했을 경우에는 솜을 넣었을 때 바느질 간격이 조금 더 벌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박음질을 해줄게요. 계속해서 박음질을 해서 여기를 빙 둘러까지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끝부분에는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박음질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바느질을 하다 보면은 뒤쪽에 돌려서 바느질 요 그림을 벗어나지는 않는지 중간중간 자주 확인을 해주세요. 혹시나 그림을 벗어나면 예쁘지 않게 바느질이 되기 때문에 확인은 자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 바느질을 할게요. 자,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끝부분까지 오면은, 구멍 표시해둔 끝부분까지 오면은 역시 처음 시작했던 것과 같이 제자리 바느질을 해줄게요. 자, 제자리 바느질 둘, 세 번 정도 해준 다음에 이렇게 매듭은 이쪽에 안쪽으로 와서 매듭을 지어줄게요. 매듭 짓는 방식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원하는 방법으로 매듭을 지어주셔도 됩니다. 블로그에 매듭 짓는 방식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매듭을 연습하신 후에 이렇게 매듭을 작업을 해주세요. 해준 다음에 실은 짧게 끊어줍니다. 자, 이렇게 바느질을 모두 해주었으면 이제 시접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뒤집었을 때 조금 더 예쁜 모습을 위해서 시접을 최대한 짧게 남기도록 할게요. 시접을 한 5mm 정도 남기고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 간격을 너무 좁게 남기면 실수를 하기 쉽기 때문에 5mm에서 7mm 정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뾰족하게 꺾이는 부분에는 아무래도 뒤집었을 때 표시가 나기 쉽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내줍니다. 바느질에서 간격을 조금 남겨두고 잘라주셔야 되고요. 나머지도 이렇게 잘라줄게요. 또 조금 바짝 잘라줄게요. 절대 실을 자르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간격을 적어도 3mm 정도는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시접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었으면 뒤집었을 때 여기 꺾이는 부분 예쁘게 뒤집기 위해서 여기에 사선으로 칼집을 한번 넣을게요. 여기도 역시 가위집을 꺾이는 부분에 넣겠습니다. 절대 실을 자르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 곡선이 되는 부분, 이 부분이 곡선이고 요쪽 부분이 곡선이죠. 그럼 이 부분은 가위밥을 넣어주셔야 돼요. 직선 부분은 굳이 꼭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 가위밥을 이렇게 넣어주시는데 절대 실을 자르지 않도록 조심해서 최대한 실 가까이 가위밥을 넣어줍니다. 초보분들은 실을 자르기 쉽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가위밥을 우선은 이렇게 넣는 방법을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가위밥을 모두 넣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초보분들은 실수 없이 가위밥을 넣으려면 여기 두 겹 중에 한 겹만 우선은 가위밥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한 겹만 가위밥을 넣게 되면 실을 자를 위험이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넣어 주었으면 역시 반대편으로 돌려서 똑같이 이 한 겹만 한 겹만 가위밥을 넣습니다. 실을 자르지 않도록 조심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가위밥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가위밥을 넣었으면 이쪽도 마저 넣어줄게요. 실을 자르지 않도록 조심해서 초보분들은 한 겹씩, 조금 번거롭더라도 한 겹씩 작업을 해주세요. 실을 자르게 되면 처음부터 바느질 작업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꼭 안전한 방법으로 가위밥을 넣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가위밥을 모두 넣어주었습니다. 뒤집을 때는 겸자가 있으시면 겸자를 활용하면 조금 더 쉽게 뒤집을 수 있고요. 겸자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막대로 뒤집는 방식으로 뒤집어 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얇은 부분부터 먼저 뒤집어 주셔야 해요. 이렇게 양쪽으로 한 겹씩 잡고 벌려준 다음에 막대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살살살살 원단을 아래로 내려서 뒤집은 다음 창구멍으로 넣어서 빼주세요. 이렇게 먼저 양갈래 머리 하나를 뒤집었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원단을 한쪽씩 잡고 벌린 후에 원단을 살살살살 내려서 창구멍으로 쏙 빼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게 정수리 부분을 펼쳐서 눌러준 다음에 창구멍으로 이렇게 쏙 빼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집고 이게 끝이 아니고요. 뒤집을 때는 반드시 예쁜 모양을 잡아서 바짝 뒤집어 주셔야 합니다. 자, 끝부분도 최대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이 끝부분이 잘 뒤집어지지 않는다면 막대로 세게 이렇게 찌르기보다는 손끝으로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면 이렇게 끝까지 빠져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부분까지 쪽 부분까지 말끔하게 뒤집어 주세요. 쪽에 이렇게 주름이 지면은 가위밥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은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신축성이 좋아서 솜을 넣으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위밥을 제대로 넣어주면 이렇게 말끔하게 작업이 됩니다. 자, 머리 바느질 작업과 뒤집기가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솜을 넣어 보겠습니다. 솜은 방울솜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하나로 뭉쳐진 솜보다 방울방울 떨어지는 솜이 인형을 만들기에 좋습니다. 아까 남겨둔 이 창구멍으로 솜을 넣어 줄 건데요. 이렇게 솜을 잡아서 겸자로 밀어 넣어줍니다. 겸자가 없으신 분은 손이나 막대, 집게로 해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렇게 겸자를 사용해 주시는 편이 조금 솜을 넣기에 조금 더 편리하실 거예요. 우선은 솜을 어느 정도 창구멍으로 밀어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그냥 편하게 지금은 넣어 주겠습니다. 솜이 어느 정도 들어갔으면 이제 여기 먼저 양갈래 이쪽 부분에 먼저 솜을 넣게 될 거예요. 안쪽에 들어간 솜을 겸자로 이동시켜서 겸자가 없으신 분은 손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손이나 막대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작업이 안 되는 게 아니니까 차근차근 함께 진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솜을 넣어 주시고요. 또 반대쪽에도 솜을 넣어 줄 건데 이쪽으로 솜을 밀어 넣어 주세요. 그냥 적당히 말랑말랑한 정도로 솜을 넣어 주었습니다. 채워 주었으면 이제 전체적으로 솜을 채워 볼게요.
솜이 어느 정도 채워지기 전에는 조금 편하게 넣어주셔도 됩니다. 솜이 조금 들어간 상태에서는 이제 여기 끝부터 솜을 차곡차곡 쌓아나간다는 느낌으로 솜을 채워줄 거예요. 이렇게 솜을 안쪽으로 계속 밀어넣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밀어 넣었으면 다시 솜을 채워줄게요. 솜이 어느 정도 들어갔으면 다시 솜을 이쪽으로 밀어 넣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원단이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솜을 밀어 넣으면 넣을수록 세로로 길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니 이쪽을 왼손바닥으로 잡아준 다음에 많이 늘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솜을 밀어 넣어주세요. 어느 정도 자리가 잡아졌으면 다시 솜을 조금 채운 다음에 상태에서 솜이 뭉치지 않도록 조물조물 주물러 주시고요. 솜을 차곡차곡 넣어갈게요. 솜을 밀어 넣고 자리를 잡아주고 하는 과정을 계속 반복해 주겠습니다. 양갈래 머리 쪽에도 손가락으로 솜을 이렇게 조금 더 밀어 넣어 주시고요. 계속해서 넣어 주겠습니다. 손으로 모양을 잡아가며 솜을 넣어 주시고요. 안쪽에서 솜이 뭉치지 않도록 이렇게 중간중간 주물러 주어 풀어주세요. 아직 솜이 더 들어가야 할 것 같고요. 생각보다 솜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의 경우 생각했던 것보다 더욱 많은 양의 솜이 들어갈 거예요. 솜을 넣으실 때 사방으로 골고루 골고루 솜이 들어갈 수 있도록 채워주세요. 한쪽 방향으로 넣게 되면 이쪽 방향으로만 원단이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예쁜 인형을 만드실 수가 없습니다. 얼굴이 틀어졌다 싶으면 솜을 이렇게 만져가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제 어느 정도 채워진 것 같고요. 채워졌으면 빈 공간인 앞쪽에도 쪽 앞쪽에도 마저 채워주어서 머리를 완성을 할게요. 자, 이렇게 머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리를 만든 후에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